가끔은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이야기들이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서 무심코 지나치는 곳에 숨어 있곤 합니다. 지도 위에서는 그저 작게만 보이는 어떤 나라, 늘 그 자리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던 한 나라에 대한 이야기처럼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기대를 훌쩍 뛰어넘어서 스스로의 운명을 만들어 온 한 작은 나라, 네덜란드에 관한 것입니다.
이 질문이야말로 네덜란드가 품고 있는 거대한 역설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웨스트버지니아주는 물론이고 사실 한국의 경기도보다 약간 큰 정도의 땅을 가지고 있거든요. 인구는 한 1,800만 명 정도 되고요. 그런데 바로 이 작은 나라가 전 세계 수출 규모 5위의 대국이고 심지어 농산물 수출은 거대한 미국 바로 다음 세계 2위입니다. 잠깐 멈춰서 생각해보면 이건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죠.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실마리는 이 나라의 이름 그 자체에 숨어 있습니다.
네덜란드, 말 그대로 낮은 땅이라는 뜻이죠. 이 이름 속에 그들의 정체성이자 수백 년간 마주해야 했던 가장 근본적인 숙제가 담겨 있습니다. 국토의 4분의 1 이상이 바다보다 낮은 곳에 있고 국토의 절반은 해발 1m가 채 안 되는 언제든 물에 잠길 수 있는 아슬아슬한 높이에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이 나라의 가장 큰 적은 다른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바로 곁에서 위협적으로 넘실거리는 바다, 바로 그 자체였죠.
그래서 이런 유명한 말이 생겨났습니다. 이 격언은 네덜란드 사람들이 자신들의 운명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맞서왔는지를 정말 단적으로 보여주죠. 그들은 물이라는 거대한 문제 앞에서 그저 주저앉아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아예 새로운 땅을, 새로운 나라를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어내자고 결심했던 겁니다. 이건 단순히 바다를 막아내는 방어를 넘어서서 스스로의 영토를 창조해 나간 기나긴 투쟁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들의 창조는 공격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 이 거대한 계획의 시작은 1916년에 있었던 끔찍한 홍수였습니다. 이 재앙이 모든 것을 휩쓸고 가자 그들은 더 이상 물러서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1932년 북해와 맞닿아 있던 거친 만의 입구를 무려 32km에 달하는 거대한 댐, 아플스라위트 다이크로 완전히 막아버리죠. 소금기가 가득했던 바다를 거대한 민물 호수로 바꿔버린 겁니다. 그 다음 단계는요, 1930년부터 1968년까지 이어진 정말 기나긴 과정이었습니다. 호수 안에 물을 쉴 새 없이 퍼내고 마침내 호수 바닥에 숨어있던 땅, 폴더를 하나씩 세상 밖으로 드러내는 대공사였죠. 그리고 마침내 1986년 이렇게 물을 밀어내고 얻어낸 땅은 플레볼란트라는 이름의 12번째 새로운 주가 되었습니다. 전쟁이 아니라 공학기술로 스스로의 영토를 넓힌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다를 향한 이런 공격적인 영토 확장은 이야기의 절반에 불과했습니다.
1953년 네덜란드는 역사상 최악의 재앙과 마주하게 됩니다. 강력한 폭풍이 북해의 바닷물을 육지로 밀어붙였고 수십 곳의 제방이 힘없이 무너지면서 국토의 상당 부분이 그야말로 순식간에 물에 잠겨버렸습니다. 1836명, 이 숫자는 이 재앙으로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수입니다. 나라는 깊은 슬픔에 빠졌고 이 끔찍한 경험은 네덜란드인들의 마음에 단 하나의 다짐을 아주 깊이 새겨 넣었습니다. 다시는, 다시는 이런 비극이 없어야 한다.
그렇게 시작된 것이 바로 델타 프로젝트입니다. 만약 앞서 본 자위도르 사업이 바다를 향한 공격이었다면 이 델타 프로젝트는 바다로부터 나라를 지키기 위한 거대한 방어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니었죠. 북해의 그 어떤 분노로부터도 우리 미래 세대를 반드시 지켜내겠다는 국가적인 맹세이자 네덜란드판 만리장성이었습니다.
이 델타 프로젝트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하기 위해서 그중 단 하나인 마슬란트케링 방벽만 살펴봐도 충분합니다. 유럽 최대 항구인 로테르담으로 들어가는 강 입구에 세워진 이 거대한 구조물은 두 개의 거대한 팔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놀라운 건 그 팔 하나하나의 크기가 파리의 에펠탑과 맞먹고 무게는 오히려 에펠탑의 2배나 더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인류가 만든 움직이는 구조물 중 가장 거대한 것 중 하나죠. 북해의 수위가 위험하게 높아지면 이 두 개의 팔이 아주 서서히 움직여서 강 입구를 완전히 막아버리는데 그 모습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이쯤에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수백 년에 걸친 물과의 싸움이 네덜란드인들에게 남긴 것은 과연 이 거대한 댐과 방벽뿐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유산은 그들의 정신에, 그들의 사고방식에 새겨졌습니다. 당장의 이익보다는 수십 년, 수백 년 뒤를 내다보는 장기적인 계획, 개인의 욕심보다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기꺼이 협력하는 문화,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복잡한 시스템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것을 완벽하게 통제하려는 능력. 이 모든 것이 물과 싸우면서 그들의 DNA에 각인된 생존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체득한 사고 방식은 이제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서 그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물류 시스템이죠. 예를 들어 유럽 주요 항구들의 연간 화물 처리량을 한번 보시죠. 로테르담항이 다른 항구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유럽 2위와 3위 항구를 합친 것보다도 더 많은 물동량을 혼자서 처리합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좋거나 위치가 좋아서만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물을 다루면서 얻게 된 복잡한 시스템에 대한 통달을 물류라는 시스템에 그대로 적용한 결과였던 겁니다.
로테르담은 그냥 바다에 있는 항구가 아닙니다. 유럽 대륙이라는 거대한 심장과 연결된 대동맥과도 같은 곳이죠.
라인강을 따라서 독일과 스위스 내륙 깊숙한 곳까지 배가 들어가고 철도를 통해서는 유럽 전역으로 연결되고 또 땅속에 거미줄처럼 깔린 파이프라인을 통해서는 수많은 공장으로 쉴 새 없이 물자와 에너지를 실어 나릅니다. 전 세계와 유럽의 5억 소비자를 잇는 가장 효율적인 관문 그 자체인 셈이죠.
물과의 싸움에서 얻은 이 효율성이라는 DNA는 또 다른 국가적 위기 앞에서 다시 한번 깨어납니다. 2차 세계대전 직후 끔찍한 기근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림 속에서 죽어갔습니다. 이 비극적인 경험 이후 네덜란드는 또 하나의 국가적 목표를 세웁니다. 다시는 굶주리지 않겠다. 이 제한된 땅에서 식량 안보를 완벽하게 확보하기 위해 그들은 절반의 자원으로 2배의 식량을 생산한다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이 도전의 결과물이 바로 유리 정원이라고 불리는 최첨단 온실입니다. 이곳에서는 물 한 방울, 빛 한 줌까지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 컴퓨터로 정밀하게 제어됩니다. 이 슬라이드의 숫자를 보면 그 효율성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토마토 1파운드를 키우는데 전 세계 평균 농부는 28갤런의 물을 쓰는데 네덜란드 온실에서는 단 0.5갤런의 물만 사용합니다. 무려 56배나 적은 물을 쓰는 거죠. 그들은 물을 통제했던 기술을 이제는 식물을 키우는 데 적용해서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의 수확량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조금만 더 천천히 이 흐름을 짚어보면요. 네덜란드 이야기는 하나의 거대한 흐름을 그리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대한 물을 통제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보이지 않는 물류 시스템을 장악하고 이제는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자원을 극한까지 제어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 흐름의 최종 종착지는 어쩌면 가장 추상적이고 가장 다루기 힘든 영역, 바로 빛을 완벽하게 통제하는 기술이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들어보지 못했을 법한 네덜란드의 작은 도시 벨트호벤에 ASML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기술 기업이 아닙니다. 우리의 스마트폰에서부터 인공지능 서버에 이르기까지 현대 디지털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진보된 반도체 칩을 만드는 데 필요한 단 하나의 장비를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만드는 곳입니다. 조용하지만 가장 강력한 거인, 디지털 시대의 진정한 킹메이커인 셈이죠.
ASML이 해결하려고 했던 문제는 수십 년간 전 세계의 모든 물리학자들을 괴롭혀온 거대한 난제였습니다. 이 과정을 따라가 보면 원리는 간단합니다. 더 강력한 칩을 만들려면 그 안에 들어가는 회로를 더 작고 촘촘하게 그려 넣어야 합니다. 더 작은 그림을 그리려면 더 가는 펜이 필요한 것처럼 더 짧은 파장을 가진 빛이 필요했죠. 그 궁극의 빛이 바로 극자외선 EUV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빛의 성질이 너무나도 까다로워서 공기만 만나도 그냥 흡수되어 사라져버릴 정도였다는 겁니다. 당시 ASML의 모든 경쟁사들은 이 변덕스러운 빛을 제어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판단했고 결국 하나둘씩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ASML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수백 년에 걸쳐서 끈질기게 바다를 밀어냈던 그들의 조상들처럼 ASML은 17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 동안 60억 달러가 넘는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면서 이 불가능해 보이는 기술에 매달렸습니다. 단기적인 성과에 급급하지 않는 네덜란드 특유의 장기적인 안목과 끈기가 없었다면 아마 절대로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길고 길었던 베팅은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ASML의 전 최고 기술 책임자가 남긴 이 말은 그들의 성공이 어느 정도의 힘을 갖게 되었는지를 정말 여실히 보여주죠. 작은 나라 네덜란드가 미국과 중국의 기술 패권 경쟁 한복판에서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핵심 플레이어가 된 이유는 다른 무엇도 아닌 바로 그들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 EUV 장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17세기의 향신료 무역을 독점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21세기의 기술 독점을 손에 쥐게 된 것입니다.
물과 싸워 땅을 만들고 그 과정에서 얻은 정신으로 물류와 농업, 그리고 최첨단 기술의 정점까지 장악하게 된 네덜란드의 이야기. 이 거대한 흐름을 끝까지 따라오다 보면 우리는 마지막에 한 가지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기후 변화로 해수면이 계속 상승하고 지구의 자원이 점점 더 귀해지는 바로 오늘날, 언제나 자신의 가장 큰 약점을 가장 큰 강점으로 바꾸는 데 성공해온 이 작은 나라의 경험은 어쩌면 우리 모두가 함께 아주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문제일지도 모릅니다.